자, 제백이십이 회차 전산세무 일 급 실기 오 다시 삼 번입니다. 다음에 재고자산 평가와 관련된 자료를 이용하여 재고자산 평가 조정 명세서 및 수익, 아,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 명세서를 작성하시오입니다. 단 당사는 재고자산에 대하여 총평균법으로 평가하였으며 원재료만 평가 신, 평가 방법을 신고하였다. 그러니까 원재료만 신고하고요, 나머지 신고 안 했다 이 뜻이에요. 자, 원재료를 볼 때 신고된 평가 방법은 지금 평-, 총평균법이에요. 그리고 당사는 재고자산에 대하여 총평균법으로 평가를 했대요. 그러니까, 어, 이제 회계 쪽은 총평균법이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재료 같은 경우에는 총평균법을 신고했고 총평균법으로 했으니 조정이 없는 거예요. 어? 근데 전기의 평가가 백만 원이 있네? 전기 평가감이라고 하면은 평가감은 입금 산입이에요. 그래서 입금 산입이기 때문에 수익 금액을 잡아놨는데, 그래서 이게 지금 이게 이제 플러스가 되면은 다음 연도 되면 마이너스 되거든요. 이게 자동으로 상쇄가 돼요. 기말재고액은 상세 오류가 자동으로 상쇄되거든요. 다시 원상복구가 돼요. 돌아가요. 이게 돌아가기 때문에 자동 상세 오류기 때문에 내년에 이거를 입금 불산으로 바꾸는 거예요. 왜냐? 그 오류가 해소됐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걸 할 거냐? 재고자산에 대한 부분입니다. 재고자산 평가 조정 명세서. 자, 클릭합니다. 자, 봅시다. 신고는 언제 했냐? 이천십삼 년 삼월 삼십일 일인데 제품은 신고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신고예요. 자, 평가 방법. 에이, 무신고야. 선의손치법 써야 돼요. 결국엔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원재료는 신고를 했죠. 이천십삼 년 삼월 삼십일 일요. 총평균법, 총평균법 이렇게요. 음, 이렇게 해서 보시면 돼요. 아, 회사는 총평균법 했지. 이렇게 돼요. 이렇게 작성해줘요. 이해되시죠? 어렵지 않아요. 이 문제가 좀 쉽게 나온 편이라 어렵지 않게 할 수 있고요. 자, 코드는 에프 이 번 누르고 제품 눌러줘요. 품명 없어요. 규격, 단위 뭐 안 하는. 단가 얼마예요? 없어, 없어. 단가 없어. 금액만 넣어주면 돼요.
얼마냐면은 어, 총평균법으로 일억 오천만 원 했고요. 세법상 신고 방법은 없어요. 그래서 안 넣어도 돼요. 에프아이에프오 금액 넣으면 돼요. 얼마냐? 일억 사천오백. 그래서 오백만 원 마이너스예요. 그럼 그 뜻은 뭐냐? 회계상 금액이 더 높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신고를 했는 금액, 신고를 안 했는 금액, 그러니까 세무상 금액이죠. 세무상 금액은 일억 사천오백이에요. 오백만 원만큼 어떻게 돼요? 내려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비용으로 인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입금 산입, 아니다, 손금 산입으로 잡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만약에 이제 세무상 금액이 더 크다 그러면은 입금 산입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그 회계, 회계 쪽에서 만약에 일억 사천오백이고 세무 쪽 일억 오천이다 라고 하면은 기말 재고액을 올려야 되는 거거든요. 그럼 기말 금액이 올라간다는 뜻은 그만큼 과소가 됐잖아요. 과소됐으니까 오백만 원만큼 업을 시켜준다. 그래서 이게 이제 입금 산입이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상황은 뭐예요? 세무상 금액이 더 적으니까 그만큼 다운시켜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입금 손, 아니, 손금 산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원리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원재료입니다. 원재료는 어, 총평균법 오천만 원 회사 금액, 그리고 임의 변경도 아니에요. 이거 정당, 정당했기 때문에 이렇게 오천만 원, 오천만 원 해가지고 조정은 없는 걸로. 근데 단 전기의 평가감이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한 세무조정 들어가야 돼요. 자동 상세 오류라고 했습니다. 원상복구 된다고. 그래서 조정 등록에 이렇게 해주면은 재고, 그러니까 제품의 재고자산 평가 증이에요. 손금 산입입니다. 그래서 오백만 원. 유보 발생이고, 그리고 작년에 전기 평가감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백만 원 넣어주면 돼요. 유보 발생으로 들어갔다가 그 다음에 나가는 거죠. 뭐예요? 유보 감소예요. 자, 이렇게 세무 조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왜 재고자산이 왜 유보일까요? 그렇죠. 이거는 기말재고액으로 이제 실물도 있고요. 그래서 유출된 게 아니죠. 유출된 게 아니고 이제 회사 내에서 보유를 하고 있으니까 이거를 유보로 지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첫, 최초 발생은 유보 발생이고 들어왔다가 나가는 과정은 유보 감소로 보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세무조정 해주시면 되겠습니다.